보현행원은 어떤 가르침이나? 보현행은 별게 없습니다. 늘 내 가슴에 부처님을 가득 담고 부처님을 사모하고 부처님을 그리워하면서 부처님처럼 살아가는 가르침입니다. 또는 지금은 비록 부처님처럼 살지를 못하지만은 부처님처럼 살겠다고 맹세하는, 근데 맹세를 여기서 불교 용어로는 원이라 그래서 원을 바란다 하는 것인데 어떤 맹세를 하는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이 보현행원은 참 염불하고 닮았습니다. 가장 부처님 여러 그 수행법 중에 가장 닮은 게 염불법하고 염불법입니다. 예. 각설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부처님처럼 살아가는가? 우선 나에게 오는 모든 이웃들을 우선 부처님으로 만들어 드려야 됩니다. 왜냐? 우리 중생들은 본래 불인데, 본래 부처님인데 당신이 부처님인 줄 모르고 계세요. 그래서 부처님다우게 살지를 못하고 부처님다운 그런 행동을 하지 못하고 맨날 중생다운 그런 <laughs> 말만 하고 행동을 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너는 중생이 아니야, 부처님이야 하는 걸 본인이 우리를 통해서, 보현행을 하는 우리를 통해서 알게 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알게 드리는가? 우리가 보통 자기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알려면은 타인이, 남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가 보면 압니다. 남이 나를 함부로 대하면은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지요? 근데 남이 나를 아주 참 존중하면 또 대접하면은 내가 무언가가 좀 있는 사람입니다. 다들 제 말씀 동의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일단 우리 보현행을 하시는 분들은 이웃을 대접해 드리는 겁니다. 대접한다 그러면 섬기는 마음이 있고 또 거기는 공경심이 필히 기본이 됩니다. 공경심이 없으면 이웃을 대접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섬기는 마음이 없으면 또 대접이 안 됩니다. 늘 공경하고 섬기는 마음, 찬탄하는 마음이 내 마음에 가득 차야 이웃을 그렇게 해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맨날 멸시만 받고 참 대접 한번 못 받고 섬김 한번 못 받던 이 이웃들은 자기가 미천한 줄 알고 자기는 정말 못난 줄 알고 그렇게 살던 우리 이웃들은 내가 그분들을 섬기고 내가 그분들을 공경하고 존중해 드림으로써 아, 나도 뭔가 존중받는 존재구나. 내가 어떤 존엄한 존재인 모양이다. 저분이 저렇게 뛰어나신 분, 잘난 분이 나를 존중해 주는 거 보니까 하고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모습에 비로소 점점 눈을 뜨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본래 부처니까 그분도 부처님이 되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 말씀은 내가 나를 찾아오는 분들을 부처님으로 만들어 드린다는 말은 내가 또 그분들에게 부처님이 되어 드린다는 말도 됩니다. 왜냐? 이웃을 존중하고 찬탄하고 공경하시는 분은 바로 부처님입니다. 부처님이 그렇게 하세요. 우리가 부처님의 경전을 쭉 보면은, 특히 초기 경전 쫙 보면은 전부 부처님의 삶이 공경, 찬탄, 섬김입니다. 우리 부처님은 이웃을 어떻게 비판하시는 별도 별로 없고 남을 어떻게 요구하는 법도 없으세요. 그리고 모든 중생들을 똑같이 대하시면서 어떻게 가르침을 묻고 이렇게 사람들이 오면은 아무도 가리지 않고 너 참 잘했다 하고 칭찬하시고, 그리고 내가 내가 아는 대로 이야기 너한테 한번 최대한으로 설명 잘해 드릴 테니까 네가 잘 듣고 한번 생각해 봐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부처님은 그런 분입니다. 이웃에게 스스로 우리가 부처님의 모습을 보일 때 그분들도 같이 부처가 돼가거든요. 그래서 보현행은 어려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로지 사무친 맹세, 사무친 원 하나만 가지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웃에 오는 모든 분들 부처님 만들어드리고 내 스스로에게 또한 그분들에게 좋은 부처님이 되어서 이 세상을 더러운 그런 곳이 아닌, 괴로운 사바세계가 아닌 즐거운 사바정토로 바꿔가는 게 보현행원입니다. 감사합니다.